파리의 심장이 한국에 뛰고 있다는 표현이 무색할 정도로 코리아 하우스는 이공이사 파리 올림픽 기간 동안 도시의 중심을 지배하며 새로운 문화의 기준을 세우고 있는데요. 여기 그러한 코리아 하우스에서 정신없이 돌아다니는 프랑스인 여대생이 있습니다. 재팬 하우스의 황당한 도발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그녀인데요. 과연 프랑스의 코리아 하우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시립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하고 있는 삼 학년 학생 아멜리입니다. 보통 친구들은 저를 그냥 아멜리라고 부르는데요. 얼마 전부터 갑자기 한국 이름이 너무 갖고 싶어져서 요즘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만약 저에게 한국 이름을 지어준다면 어떤 이름이 어울릴까요? 저는 한별이나 소은 같은 이름이 마음에 드는데 또 다른 좋은 이름이 있다면 추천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어를 전공하게 된 이유는 꽤나 흥미로운데요. 사실 저는 어릴 때부터 한국 문화에 매료되어 있었답니다. 모든 사건의 시작은 다름 아닌 케이 드라마였죠. 어느 날 친구가 저에게 별에서 온 그대라는 드라마를 추천해 주었어요. 처음엔 한국 드라마? 자막 읽기가 너무 귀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였었지만 첫 회를 본 순간 저는 완전히 빠져들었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매일 밤 자막과 씨름하며 드라마를 보고 또 한국 음악을 듣기 시작하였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케이팝의 매력에도 빠졌고요. 그러던 중 차라리 내가 한국어를 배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한글을 읽는 것도 어려웠지만 기역, 니은, 디귿 한 글자 한 글자 배우면서 점점 더 재미를 느끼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언어를 배우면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이를 통해 한국이 얼마나 매력적인 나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프랑스와 한국을 연결하는 문화교류의 다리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한국어를 전공으로 선택하게 되었죠. 프랑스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전하고 한국 사람들에게는 프랑스의 매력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싶답니다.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는데요. 확실히 그냥 좋아서 취미로 배우는 것과 학문으로 배우는 것에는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존댓말과 반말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에 많은 시간이 걸렸고, 아 다르고 어 다른 표현의 뉘앙스를 배우는 것도 쉽지가 않았죠. 그러나 이런 어려움들은 오히려 저를 더 도전하게끔 만들었고, 지금은 친구들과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수 있을 만큼 많이 발전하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의 코리아 하우스에서 스태프를 모집한다는 공고를 보게 되었는데요. 보자마자 제 심장은 두근거리기 시작하였고 이것은 무조건 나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한국어 전공자로서 올림픽이라는 세계적인 무대에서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는 기회는 그야말로 꿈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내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지원자들이 많을 뿐만 아니라 다들 나처럼 열정이 넘치는 학생들일 텐데 과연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도 되었었고요. 그래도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빠르게 마음을 다잡고 지원서를 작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지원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까다로웠는데요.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보여줄 수 있는 에세이도 작성하여야 했고, 또한 관련된 경험들을 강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증빙 자료들도 필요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저의 진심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장 강조한 부분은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저의 깊은 열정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에 매료되어 한국어를 독학으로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지금은 파리시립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하며 더욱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 있다는 점을 크게 어필하였습니다. 특히 한국 역사와 전통 문화에 대해 배운 내용들을 에세이에 녹여냈어요. 그러나 가장 힘들었던 것은 면접이었는데요. 면접관들은 저의 한국어 능력뿐만 아니라 난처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과 팀워크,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들을 중점적으로 평가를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다른 스태프들과 협력하는데 어떤 자세를 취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들이 주어졌었죠. 저는 이 과정에서 솔직하고 자신 있게 제 의견을 표현하려고 노력하였는데요. 그런 저의 모습을 좋게 봐주셨는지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코리아 하우스의 스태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답니다. 정말 처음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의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요. 수많은 경쟁자들 중에서 제가 선택된 이유는 아마도 한국에 대한 저의 열정과 한국 문화를 알리겠다는 확고한 의지, 그리고 에세이와 면접에서 보여준 성실함과 자신감 덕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합격의 기쁨도 잠시, 곧바로 설렘과 함께 강한 책임감이 밀려왔는데요. 전 세계인들에게 한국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 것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한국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한국어 공부뿐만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전통, 그리고 음식과 최신의 문화까지 다양한 방면으로 조사하며 공부를 하였는데요. 코리아하우스는 한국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공간인 만큼 단순한 언어 능력만으로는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의 문화를 더 잘 이해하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재미있고 의미 있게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하였는데요. 특히 파리의 한국문화원에 자주 방문하여 한국의 전통놀이와 한복, 그리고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방법 등에 대해 많이 공부하였답니다. 같은 과의 친구들과 함께 한복을 입고 전통놀이를 직접 해보기도 하였고, 떡볶이나 김밥 같은 음식을 만들어 보면서 어떻게 설명할지 연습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팀워크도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였는데요. 다른 스태프들과의 원활한 협업 진행을 위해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실력도 더 탄탄하게 다졌답니다. 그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올림픽이 다가올수록 기대감은 점점 더 커져갔는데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한편으로 두려운 마음도 있었습니다. 올림픽이라는 거대한 이벤트 속에서 내가 정말 잘 해낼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쩌지? 하는 등의 걱정들이 저를 괴롭히기도 하였죠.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되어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바로 주 프랑스 한국문화원의 박 팀장님이었습니다. 제가 불안해하거나 걱정이 많을 때면 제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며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말라고 조언해 주셨답니다. 그리고 항상 저를 다독여 주시며 아멜리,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의 열정과 성실함이 있잖아. 라고 말씀해 주시며 저에게 많은 용기를 주셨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박 팀장님께 한 번 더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혹시나 주프랑스 한국문화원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유럽 최초의 한국문화원으로서 천구백팔십 년에 개원하여 프랑스 및 유럽 전역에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고 있는 중요한 기관이랍니다. 현재 파리 중심부의 샹젤리제 인근에 있는 파리 팔 구에 위치하여 한국과 프랑스 간의 문화 교류를 촉진하고 한류의 중심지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특히 코리아 센터로 재단장을 하면서 예전보다 더 넓은 공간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저는 올림픽을 기다리면서 제 스스로를 위해 작은 프로젝트들을 시작하기도 하였는데요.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 가지씩 한국과 관련된 새로운 뉴스나 지식을 찾아보고 그날 알게 된 것을 일기장에 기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쉽게 지나쳤었던 파리에서의 한국 관련 장소들을 찾아다니며 어떻게 그곳들을 외국인들에게 잘 소개할지 고민하기도 하였답니다. 특히 저에게 가장 즐거웠던 시간은 코리아 하우스에서의 하루를 상상하는 순간들이었는데요. 아침에 스태프들과 만나 그날의 일정과 준비물을 점검하고 손님들이 도착하면 반갑게 맞이하며 한국의 매력을 소개하는 모습을 상상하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기대했던 것은 케이팝 팬들과의 만남이었는데요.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열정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제가 알고 있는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그들이 코리아 하우스를 통해 더 깊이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행복한 추억을 많이 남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답니다. 드디어 올림픽 개최날이 다가왔고 코리아 하우스의 개관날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번 올림픽에서 저는 단순한 스태프가 아닌 한국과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다는 자부심이 강하게 들었는데요. 그저 티비에서만 보던 올림픽을 직접 경험한다는 것과 마음속으로 좋아하던 한국을 소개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흥분되었답니다. 파리올림픽의 개회식 하루 전 코리아 하우스가 먼저 개관식을 열었는데요. 개관식 날 아침에 파리 하늘은 유난히도 맑고 푸르렀으며 거리에는 올림픽의 흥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파리 올림픽은 역대 최대 규모의 올림픽 코리아 하우스로 에펠탑과 앵발리드, 그랑팔레 등 주요 관광지와 경기장이 모여있는 파리 중심가인 칠 구에 위치하여 접근성도 아주 좋았는데요. 한국인들의 준비성이 돋보이는 부분이었습니다. 코리아 하우스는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특별한 공간으로 파리 올림픽 기간 동안 운영이 되는데요. 한복부터 전통놀이, 케이팝, 한국 음식 등 다채로운 콘텐츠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저희 스태프들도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손님들을 맞이할 준비를 끝냈는데요. 많은 준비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사람들이 찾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이 들기도 하였답니다. 하지만 오픈 시간 전부터 사람들이 코리아 하우스 앞에 길게 늘어서 있는 줄을 보고는 놀라움과 동시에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코리아 하우스의 문이 열리자마자 손님들이 몰려들었는데요. 첫 손님은 프랑스 현지인 가족으로 한국의 전통놀이를 체험하고 싶어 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제기차기에 도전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자연스레 웃음이 나왔답니다. 이어서 방문한 손님들은 케이팝 팬들로 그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한국 아이돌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눈을 반짝였는데요. 그들의 열정을 보며 저도 한국 문화를 더욱 잘 소개해야겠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이날 가장 큰 인기를 끌었던 코너는 단연 케이팝과 한식이었는데요. 특히 케이팝 뮤직비디오 상영관 앞은 항상 북적거리고 있었고 사람들은 저마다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면 흥에 겨워 춤을 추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 음식 체험 코너에서는 떡볶이와 김치, 불고기를 맛보는 사람들로 가득하였는데요. 특히 떡볶이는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맛에 반한 프랑스인들이 많았답니다. 정말 코리아 하우스는 개관 첫날부터 대성공이었는데요. 방문객들의 반응은 열광적이었고 그들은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전통 한복을 입고 기념사진을 찍거나 한지 공예 체험을 하면서 한국의 전통을 직접 느껴보는 기회를 가진 외국인들은 저마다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며 더욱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특히나 기억에 남았던 일은 한 프랑스인 여성이 저에게 다가와 한국의 문화는 정말 아름답고 특별한 것 같아요. 앞으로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졌어요 라고 말해주었던 일이었는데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이번 일을 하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게 첫날의 성공은 앞으로의 날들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었고 저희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고는 올림픽 개막식 날 발생하였는데요. 대한민국 선수단이 보트를 타고 센강을 통해 입장할 때 장내 아나운서가 한국을 북한으로 말해버린 것입니다. 그것도 프랑스어와 영어 모두 한국이 아닌 북한으로 소개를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너무 부끄럽고 미안한 마음에 고개를 들 수가 없었는데요. 특히 한국인 동료들에게 더욱 그랬습니다. 의기소침해 있는 저를 본 것인지 한국인 친구 선미가 먼저 저에게 와서 말을 걸어주었는데요. 저에게는 너무 큰 위로가 되었답니다. 선미는 저에게 에밀리 왜 그래? 평소와 좀 다른 것 같은데 무슨 일 있는 거야? 라고 물었고 저는 그런 선미에게 아니야. 그냥 개막식 날 한국에 대한 소개의 실수가 조금 마음에 걸려서 라고 쥐죽은 듯한 목소리로 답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선미는 에이 괜찮아 에밀리 너가 한 실수도 아닌데 뭘 그래? 사실 그 실수가 조금 민망하기는 했지만 그런 실수 때문에 이번 파리 올림픽이 더욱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오히려 앞으로 한국을 알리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 올림픽은 그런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정과 스포츠 정신을 이어가는 것이니까. 너를 원망하거나 비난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으니 신경 쓰지 마 에밀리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말해주는 선미가 너무 고마웠고 프랑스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코리아 하우스를 알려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후 일본인 친구 아야카가 저를 찾아왔어요. 아야카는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재팬하우스 스태프로 일하고 있었죠. 그녀는 저에게 아멜리, 코리아 하우스도 나쁘지 않지만 우리 재팬하우스가 훨씬 더 재미있어. 한번 와봐. 라고 말하며 은근히 자랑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순간 그녀의 말을 듣고 살짝 당황했지만 코리아 하우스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고 있었기에 흔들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야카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케이팝 비보잉의 공연을 보며 코리아 하우스는 이게 뭐야? 재팬하우스는 더 흥미롭고 다양한 체험들이 있는데 코리아 하우스는 다소 밋밋해 보이는 것 같아 라며 계속 빈정대고 있었습니다. 순간 너무 화가 났던 저는 재팬하우스가 얼마나 좋은지 당장 가봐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코리아 하우스가 너무 바빠서 바로 가볼 수가 없었답니다. 그러나 제가 굳이 가서 보지 않아도 재팬하우스의 상황을 금방 알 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재팬하우스를 이미 다녀온 방문객들 덕분이었습니다. 방금 재팬하우스를 다녀왔다는 한 방문객은 와, 이곳은 정말 특별한 것 같아. 일본 음식보다 한국 음식이 훨씬 더 맛있네 라고 말하였고, 또 다른 방문객은 재팬하우스는 너무 일상적인 것 같았는데 코리아하우스는 정말 새롭고 재미있는 체험들이 많아 좋은 것 같아 라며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재팬하우스에는 사람이 많지 않아 스태프들이 그냥 놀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그러면 그렇지 아야키가 질투가 나서 거짓말을 했구나 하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하우스를 돌아보며 관리하고 있던 저는 너무 놀라운 장면을 목격하였는데요. 아니, K-뷰티 이벤트 존에 아야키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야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재팬하우스가 더 재미있다고 하지 않았어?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야키도 저를 보고는 깜짝 놀라며 사실 재팬하우스에는 방문객도 많지 않고 지루해서 와봤는데 여기는 너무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 같아. 내가 조금 질투했나봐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더라고요. 그녀는 특히 코리아하우스에서의 K-뷰티 열기가 이렇게까지 대단한지 몰랐다며 너무 놀랐다고 했죠. 그도 그럴 것이 이번 코리아하우스의 K-뷰티 이벤트는 다양한 K-뷰티 브랜드가 참가하여 최신 화장품과 스킨케어 제품들을 소개하고 관람객들에게 직접 체험할 기회를 제공하였는데요. K-뷰티의 아이콘인 유명한 뷰티 전문가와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현장에 초대되어 최신 트렌드와 팁을 공개하는 것은 물론이고 매일 정해진 시간에 진행된 라이브 메이크업 쇼와 스킨케어 세션은 매회 때마다 큰 인기를 끌었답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이 직접 메이크업을 받고 본인의 피부에 맞는 최적의 제품을 추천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K-뷰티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는 한국 전통 뷰티 코너였는데요.
그곳에서는 전통 한방 화장품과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든 제품들이 소개되었답니다. 예를 들어 인삼, 녹차, 그리고 한방 약재를 활용한 스킨케어 제품들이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거기에 한국 전통의 뷰티 팁과 비법이 담긴 이벤트도 진행하며 참석자들에게 손톱이나 머리카락 등의 관리법도 알려주었답니다. 특히 아이티 강국인 한국답게 K-뷰티의 디지털 혁신도 선보였는데요. 최신의 뷰티 기술이 접목된 가상 메이크업 체험 부스에서는 관람객들이 자신의 얼굴에 다양한 메이크업을 실시간으로 적용해 볼 수도 있었답니다. 에이알 기술을 활용한 이 체험은 특별히 젊은 세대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렇게 몇 날 동안 정말 정신없이 바빴는데요. 하지만 방문객들이 한복 체험을 하고 한국의 음식을 시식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피곤함도 잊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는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는데요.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코리아 하우스 내부가 사람들로 넘쳐났습니다. 심지어 건물의 입구 앞은 한국을 경험해보고자 하는 사람들로 장사진을 이루었죠. 이렇게 많은 인파가 몰리다 보니 안전 문제도 제기가 되고 스태프들 역시 지쳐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며칠 후 코리아 하우스는 운영 방식을 바꾸기로 결정하였는데요. 바로 사전 예약제로 변경하여 운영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결정이 내려진 후 저희는 방문객들이 온라인을 통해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마련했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정말 놀라웠던 것이 예약제로 변경 운영이 결정되자마자 불과 몇 시간 만에 바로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즉시 홍보가 이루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의 기술력과 실행력은 정말로 대단한 것 같았습니다. 아마 프랑스 사람들이었다면 결정도 느렸겠지만 결정 후 그 일이 실행되기도 전에 올림픽은 끝났을 테니까요. 아무튼 한국의 빠르고 신속한 대처로 인해 코리아하우스는 금방 안정을 되찾을 수 있었고 예약이 없는 사람들은 입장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의 대기 시간이 크게 줄어들었지만 예약 경쟁이 새로운 문제로 떠올랐는데요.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순식간에 마감되는 경우가 빈번했고 그야말로 코리아하우스 방문이 하늘의 별 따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예약을 위해 새벽부터 컴퓨터 앞에 앉아 기다리는 경우도 많았다고 했는데요. 예약 시간이 되면 순식간에 모든 자리가 마감되었고 예약에 실패한 사람들이 너무 아쉬워한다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들렸습니다. 심지어 일부 사람들은 어떻게든 코리아 하우스에 들어가기 위해 수차례에 걸쳐 예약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다고 전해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리아 하우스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몰랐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자 하는 열정을 보여주었고 그것은 저에게도 커다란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예약 경쟁이 치열해졌음에도 한번 경험해본 사람들은 모두 입을 모아 코리아 하우스의 콘텐츠가 정말 훌륭했다고 칭찬해 주었답니다. 매일매일 수많은 방문객들을 맞이하며 저는 한국 문화에 대한 사람들의 뜨거운 관심을 몸소 느낄 수 있었는데요. 외국인 방문객들에게 한국어로 인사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그들이 한국의 아름다운 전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정말 뿌듯한 일이었습니다.
특히 힘들게 예약에 성공하여 찾아온 사람들이 코리아 하우스를 나가면서 보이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보면 그동안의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았습니다. 코리아 하우스에서의 경험은 제가 한국어를 전공하면서 꿈꿔왔던 많은 것들을 현실로 만들어 주었는데요. 파리의 중심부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하고 좋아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파리 올림픽의 폐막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현재 코리아 하우스의 입장권은 모두 매진으로 더 이상 신청을 하실 수 없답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한국을 소개하지 못하는 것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여 방문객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파리 올림픽의 코리아 하우스에서 스태프로 일하고 있는 프랑스 대학생 아멜리의 스토리를 들어보았는데요. 한국을 위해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해주고 있다는 것이 너무 감동적이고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올림픽에서 코리아 하우스의 인기가 그렇게 높다고 하니 괜히 어깨가 으쓱해지는데요. 이후에도 한국에 관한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하, 한국 이름을 고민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요. 한별이나 소은의 이름도 아주 좋고 저는 수빈이나 예지라는 이름도 추천드려봅니다. 또 다른 좋은 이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응원의 댓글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소개하시고 싶은 좋은 이야기가 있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대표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